일월의 바닷바람이 꽤나 시린 날이었습니다. 삼십육 년 된 낡은 배 오룡호가 부산을 떠난 지 다섯 달 만에 육지에 닿는 날입니다. 선원들의 구릿빛 얼굴은 환했습니다. 세찬 파도 위에 길고 격한 노동이 끝났으니 말입니다.
고생 많았습니다. 네. 어제 뭐 고기잡이 잘 되던가요?
아, 이 뭐 날도 안 좋고 영하기 힘들고. 망망대해에서 바다만 보다 오면은 뭔가 육지나 이 사람들을 보면 항상 설레는 기분, 그런 기분입니다.
오룡호의 선원들이 러시아 베링해, 그 머나먼 바다에서 싣고 온 것이 뭔지 좀 볼까요?
이게 삼통이라고 제일 큰 고기입니다. 삼자 써 있지 않습니까? 십오 통이라고 써 있지 않습니까?
사이즈.
예. 그러니까 삼 통서부터 십오 통이나까지 있는데 사이즈별로. 삼 통은 무게가 하나가 약, 아, 한 일, 저, 약간 천오백 그램 정도 이상 다, 다 하는 거고, 십오 통이라는 건 하나에 한 백 그램 정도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지금 있는 게 삼만 육천 개예요. 무게로 칠백팔십 톤.
꽁꽁 언 명태들의 냉동 창고처럼 베링해는 섭씨 영하 이십오 도까지 내려가는 곳입니다. 누군가는 목숨을 내려놓기도 하는 곳에 명태가 있는 것이죠. 대한민국 국민이 제일 많이 먹는 물고기, 제일 많이 수입하는 물고기. 러시아의 콧대가 높아지며 어획량을 제한해도 세계에서 명태를 제일 좋아하는 대한민국에선 한 해 이만 톤의 명태를 수입합니다.
선원 예순 명을 태운 명태잡이 어선 오룡호가 어제 러시아 서베링해에서 침몰했습니다.
밤새 추가 구조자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선장은 배와 함께 하겠다는 마지막 교신을 남긴 걸로 알려졌습니다.
육십 명의 목숨도 구해야겠고 명태도 바다에 빠뜨리지 않아야겠기에 배가 가라앉는 사십 분 동안 선장은 끝내 구명뗏목을 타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한 십 년은 더 해야 안 낫겠나 싶습니다.
러시아는 베링해의 명태잡이 촬영을 보안상의 이유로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낡은 자료 속에서 한 마리 명태를 위해 오룡호에서 희생된 선원 쉰세 명이 겪어냈을 극한의 시간을 짐작해볼 따름입니다.